자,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고 PA 곱 B가 4분의 1일 때 A 합 B가 K 빼기 4분의 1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은 A, B가 서로 독립이라고 했으니까 PA와 PB의 곱이 이게 4분의 1이 될 거란 얘기인 건 거고, 자, P, A 합 PB 빼기 PA 곱 B가 이게 지금 K 빼기 4분의 1이 됐다 뭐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이제 4분의 1 집어넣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서 PA 플러스 PB는 그냥 K가 되는 거다. 그죠? 여기까지 됐어. 자, 생각을 해봐라. 나한테 이 아이의 이 합의 최소값을 묻고 있고 곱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 써야 되겠어? 그래!
단순히요.
0보다 클 거니까 2루트 PA, PB가 되는 건데 그게 4분의 1이 됐을 거고요. 그러면은 왜냐면 이 두 아이 곱이 4분의 1이었다는 얘기는 이 각각이 절대 0일 리가 없다란 말이에요. 그럼 무조건 0보다 크겠다, 그죠? 그럼 2분의 1이 나오면서 최소값이 1이 되겠네요. 할 수 있겠나요? 자, 그 다음에 82번. 서로 독립인 두 사건 AB에 대하여 PB bar A가 PA가 되고 PA 곱 B가 될 때. 자, 이거는 조금 예쁘게 표현해서 봅시다. PA분의 위에가 PA 곱 B가 될 건데 독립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곱사건의 확률을 각 확률의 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날아가면서 그냥 PB가 되는데 그게 PA가 됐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두 확률이 똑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건 거고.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PA 더하기 그냥 PA 빼기 PA의 전체 제곱, 이게 9분의 5다라는 얘기인 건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같다며. 이 둘 똑같았잖아요. 똑같았기 때문에 서로 독립인 두 사건이면 곱사건은 PA 곱하기 PB일 거고 같으니까.
아,
그러면은 여기서 PA 귀찮아 죽겠으니까 뭐 X를 할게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9분의 5가 0이 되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럼 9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5가 0인 거고, 그럼 3, 3, 5 뭐 이렇게 할 수 있겠네. 아마 돼서 x가 3분의 5거나 아니면은 x가 3분의 1인 건데 이건 확률이 1이 넘어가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PA가 3분의 1이었다는 거고 곱사건은 둘 곱한 거니까 9분의 1 되겠죠. 다시 해보시고 889번. 자, A, B 두 사람이 주사위를 한 번씩 던지는 시행을 반복할 때 첫 시행에서 A와 B의 눈의 수가 같고 두 번째 시행에서 B의 눈의 수가 A의 눈의 수보다 클 확률은, 자, 보자. 일단 첫 시행에서는 A와 B의 눈의 수가 같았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행에서는 B의 눈이 A의 눈보다 클 확률을 구해주세요. 자, 그럼 일단 B인데. 자, 그럼 만약 예를 들어서 A가 어떤 눈을 내가 예를 들어 뭐가 나왔다고 칩시다. 그게 뭐가 됐던 간에. 그럼 경우의 수가 사실 얘한테는 안 걸리는 거고 B가 따라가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얘가. 확률은 얘는 그냥 일단 아무거나 하고 던져서 나왔다 1 나왔을 수도 있고 2가 나왔을 수도 있고 3이 나왔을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6분의 1만 걸리게 되는 거고 두 번째에서는 B의 눈이 A의 눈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순서가 이미 정해진 건 거 아니야. 이해가? 그럼 일단은 어떤 눈이 나왔는지 일단 6C로 결정을 해요. 여기까지 얘가. 뽑기만 하면 알아서 누가 뭐가 뽑혀지는지 나오기 때문에 그럼 예를 들어서 6C에서 4랑 2가 나왔으면은 누가 크겠지?
B.
얘가 4고 얘가 2가 나와야 되는 건 거야. 그럼 지정한 그 숫자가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걸리게 되겠다, 그죠? 여기까지 얘가. 이거 뽑았을 거야, 4랑 2 이런 식으로. 그럼 A가 2가 나와야 되고 B가 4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확률이 약 각각 6분의 1 아니야?
아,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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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곱해주면 답 나오겠죠? 할 수 있겠어? 그 다음에 896번. 3명의 양궁 선수가 화살 한 발을 쏘아 10점 과녁에 맞힐 확률이 각각 5분의 4, 5분의 3, P다. 적어도 한 사람은 10점 과녁을 맞힐 확률이 125분의 119일 때. 이 아까부터 비웃는데. 자, 적어도면 우리가 뭔 사건을 생각하지?
여사건.
그치, 여사건을 생각해보자. 자, 그럼 적어도 한 사람이라는 거는 한 명도 무슨 사건인 거야? 한 명도 10점 과녁에, 그치, 과녁에 못 맞힐 확률 되는 건 거죠.
맞지.
그럼 1 빼기 맞힐 확률이 있으니까 못 맞힐 확률은 정말 5분의 1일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5분의 몇일 거고? 2일 거고, 그 다음 마지막에는 1-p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거지, 얘가. 못 맞힐 확률.
아, 네네네네네네네. 완전, 완전.
오케이. 오케이. 그럼 125분의 119가 될 것이고, 이거 그냥 방정식만 풀면 P 구해지는 거 아니야? 다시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897번. 불량품 2개를 포함한 10개의 제품이 있다. 불량품을 모두 찾을 때까지 한 개씩 차례로 검사할 때 여섯 번째에서 검사가 끝날 확률은? 자, 여섯 번째에서 검사 끝났다는 얘기는 뭔 얘기냐면 불량품 몇 개 있어요?
두 개.
그치, 두 개 있지. 그러면은 다섯 번째까지 내가 뽑기를 했을 때 불량품 몇 개 나온 거게?
한 개.
그렇지. 불량품 한 개 나왔고 여섯 번째에서 마지막으로 불량품이 딱 나와서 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있는 1부터 다섯 번째까지 시행을 한 번에 보라 했어, 나는. 자, 몇 개냐면 10개 중에서 5개를 그냥 한 번에 뽑았는데 불량품 한 개 나온 거예요. 두 개 중에 한 개 뽑혔고 나머지는 멀쩡한 거 4개가 뽑힌 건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만 따로 빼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남은 거 5개 중에서 뽑을 거 아니야. 5개 중에서 남은 그 불량품이 나왔다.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899번. 다음 그림과 같이 on off 기능이 있는 스위치를 가진 회로가 있다. 각 스위치가 on off일 확률이 2분의 1일 때 이 회로를 모르는 거 아니니? 스위치가 닫히면 전류가 흐르는 거잖아. 연결돼야 되는 거니까. 자, A에서 B로 전류가 흐를 확률은 이게 지금 병렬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돼도 가능하고 이렇게 연결돼도 가능하고 둘 다 연결돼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가 1번 회로라고 하고 이걸 2번 회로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1번이 열리고 그 다음에 2번이 닫혀도 가능한 거고 첫 번째 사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번이 닫히고 그 다음에 2번이 열려도 상관없는 겁니다. 그냥 닫히기만 하면 되는 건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뭐겠어? 1번도 닫히고 2번도 닫혔을 때 연결될 거라는 거죠. 전류 흐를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그냥 무조건 닫혀야 되는 건 거예요. 이마 이거는. 그러면은 이 S1은 무조건 2분의 1로 그냥 닫아야 되는 건 거고, 그럼 모든 상황에서 2분의 1은 기본적으로 깔려서 되는 겁니다. 이해갔어? 자, 그럼 1번이 열려있다는 거는 요건 2분의 1의 확률로 2분의 열려있어야 되는 건 거고, 자, 이게 닫힌다는 거는 이 둘 다 닫아줘야 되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그럼 2분의 1, 2분의 1. 이게 이제 첫 번째 상황의 확률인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일단은 저 맨 첫 번째 스위치가 닫혀야 되기 때문에 2분의 1이어야 되는 거고, 자, 이게 닫히고 이게 열릴 확률인 건 거지. 그럼 이게 닫혀야 되는 거니까 2분의 1이 되는 건 거고, 이게 열린다는 거는 둘 중에 하나만 열려있어도 전류가 안 흐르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그럼 둘 중에 하나만 열려있으면 되는 거잖아. 둘 다 열려도 되고 둘 중에 하나만 열려도 되는 건 거고, 이해가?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얘가 열려있을 때는 2분의 1, 2분의 1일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열려있을 때는 또 2분의 1, 2분의 1일 거고, 닫힐 확률, 열릴 확률 똑같으니까 둘 다 열릴 것도 2분의 1, 2분의 1인 겁니다. 이해가? 그럼 8분의 몇인 거야? 아, 4분의 몇인 거야? 3이 되는 건 거예요. 이 다 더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열린다는 게. 이해 갔어? 그럼 열릴 확률이 4분의 3이니까 여기서 끝나는 거고, 다 닫혀있을 확률은 2분의 1에다가 S2가 닫혀야 되니까 2분의 몇인 거야? 1인 거고, 3번도 닫혀야 되는 거고요. 4번도 닫혀야 되는 건 거예요. 이해갔어? 이 전부 다 더해주시면 답 나와요. 아시겠죠?
다시 해보시고 899 했으니까 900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개설되어 있는 어느 수로에서 수로의 수문 A, B, C, D가 닫혀있을 확률은 각각 2분의 1, 3분의 2, 2분의 1, 3분의 1이다. 이건 이제 확률이 다 다른 겁니다. 수문 X에서 물을 흘려보낼 때 수문 Y로 물이 흐를 확률은, 자, 그럼 일단은 이 두 개 중에서 한 놈이 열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열려 있어야 문이 열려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둘 중 하나 열려 있어야 되고, 여기서도 둘 중 하나가 열려 있어야 이게 흐를 수 있겠다, 그죠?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해볼게. 일단 여기 사건 확률 구한 다음에 여기 사건 확률을 곱할 겁니다. 자, 이 사건은 뭐냐면 A만 열려 있어도 되고요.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B는 닫혀 있는 거니까 3분의 1인 건 거예요. 여기까지 얘가 열릴 확률, 아, 닫혀 있을 확률이네. 아, 뭐 어쨌든 맞죠? 이거는 B가 열려 있고 이게 닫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이 A가 열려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B가 닫혀 있을 수도 있죠. 그럼 3분의 2겠네. 그 다음에 둘 다 열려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둘 다 열릴 확률은 2분의 1에다가 3분의 1 되는 건 거죠. 여기까지 얘가. 자, 그럼 요게 일단은 A와 B에서 하나라도 열려 있을 확률이 되는 건 거고, 자, C와 D에서는 C가 만약에 열리면은 2분의 1인 거고요. 그 다음에 D가 만약에 닫혀 있으면은 3분의 1인 겁니다. 더하기, 그 다음에 닫혀 있고 열려 있고 3분의 2, 그 다음에 둘 다 열려 있고 곱하기 3분의 2. 이거랑 이거 더해가지고 곱하기만 하면 되는 건 거예요. 둘 다 일어나야 되는 거니까. 자, 901번. 자, A, B, C, D 4명이 다음 그림과 같이 대진표를 이용해서 시합을 하려고 한다. A가 C와 D와 시합을 할 때 이길 확률이 각각 3분의 2고 B가 C와 D와 시합을 할 때 이길 확률이 각각 2분의 1이다. A와 B가 결승전에서 만날 확률은, 결승전에서 만나고 싶으면은 A가 이쪽에 한 명, 그 다음에 B는 이쪽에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되는 건 거예요. 근데 그게 뭐 여기 팀, 여기 팀 구분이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대충 A가 여기, 여기 B가 있었다고 칩시다. 이게 괜찮죠? 이거는 확률이 발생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A가 C랑 붙고 그다음 B가 D랑 붙은 다음에 결승전에 갈 수 있는 확률이 있을 거고요. 여기까지 얘가 예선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가 누구랑 붙고 B. 그렇지. B가 C랑 붙고 결승전에 갔을 확률이 있겠다. 그죠? 두 사건만 보면 되는 거고, 자, A랑 C랑 붙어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A가 C와 시합을 할 때 이길 확률이 3분의 1이에요. 3분의 2가 일어나야 되는 거고, B가 이길 확률이 2분의 1인 겁니다. 자, 여기서도 A가 D와 이길 확률 3분의 2고요. B가 C와 이길 확률이 2분의 1인 건 거예요. 요 사건만 일어나면은 둘이서 결승전에 만나겠다. 그죠? 두 개 더 해주시면 답이 되는 거예요. 자, 906번.
A, B, C, D 4명이 그림과 같은 대진표에 따라 경기를 한다. 이들은 숫자 1, 2, 3, 4 각각 한 개씩 적힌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카드를 임의로 하나씩 꺼내어 나온 번호에 위치한다. A가 CD와 경기할 때 이길 확률이 모두 3분의 2이고 B가 CD와 경기할 때 이길 확률이 모두 2분의 1이라고 하자. 이때 A, B가 결승. 이거는 앞에랑 문제 똑같은데 그냥 이게 숫자가 적혀 있다는 거 말고는 다른 게 없어요. 그럼 일단은 저 A랑 B가 일단은 나눠줘야 됩니다. 1, 2에 들어갈지 3, 4에 들어갈지 대진표부터 일단 짜야 되는 건가요, 이거는. 여기까지 이해갔어? 자, 그러면은 일단 A, B는 이웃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전체 확률에서 4팩토리얼로 그냥 쭈르륵 내주면은 그냥 여기 안 들어가는 건 거죠. 여기까지 얘가 4팩토리얼에서 뺄 겁니다. 둘이가 같은 예선전에 들어가는 확률을 뺄 거예요. 경우의 수를 뺄 거예요. 그럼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죠. 1, 2가 됐냐, 3, 4가 됐냐. 그 다음에 자리를 결정하는 거 두 개 더 있는 겁니다. 요거 빼곤 전부 다 A가 C랑 붙든 B가 D랑 붙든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자리 2가 뭐예요?
뭐랑 이 지금 1, 2, 3, 4 다 다른 거 아니야? A가 여기 들어간 거, 여기 A가 여기 들어간 거 다 다른 얘기란 말이에요. 이해가 됐어?
아,
그거부터 짜야지 일단은. 위에는 이런 게 없었으니까 그냥 뭐 짜는 게 아무 그게 없었는데. 여기까지 됐어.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나는 건 거지. 자, 요 경우의 수만큼 발생을 했을 거고 A랑 C랑 붙었을 수도 있고 그럼 B가 뭐 D랑 붙었겠죠. 이거랑 그 다음에 A가 D랑 붙고 B가 뭐 C랑 붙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계산해 주시면 답이 나오는 거죠. 할 수 있겠어? 아까랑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908번. 뭔 말인지 알겠나?
네.
자, 준영이와 민지는 볼링 경기에서 두 게임을 연속으로 이기는 사람이 우승하기로 하였다. 그동안의 전적으로 보아 한 번의 게임에서 준영이가 민지를 이길 확률은 3분의 2라고 한다. 이때 네 번째 게임에서 준영이가 우승할 확률은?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연속. 이런 문제는 자주 나오거든요. 자, 네 번째 게임에서 준영이가 우승을 해야 된대요. 그럼 일단 요 앞에 판에서 준영이가 두 게임을 연속으로 이기는 사람이 우승하기로 했다. 그럼 어떻게 이겨야 되는 거냐면 준영이, 준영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건 거 아니야. 이해가? 근데 여기서는 민지가 이겨야 되는 건 거고 여기선 누가 이기든 민지는 안 해야 되는 준영이 이겨야 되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연달아서 이긴 사람이 이제 이긴다고 했으니까 그럼 준영이가 첫 번째 이겼을 확률은 준영이가 이겼을 확률 3분의 2인 거죠. 두 번째는 민지가 이겨야 준영이가 두 번째만에 우승을 안 한 거잖아요. 3분의 1이었을 거고요. 3분의 2, 3분의 2. 얘만 계산하면 되는 건 거지. 할 수 있겠어. 자, 그 다음에 909.